알고 있어야 돼 이거를.
카.
뭐야? 꿀잼 영상 제조기? 저 뭐죠? 이거 누르면 돼? 꿀잼 영상 제조기가 뭐야? 뭔데 이게?
나님 진짜 너무 감사해요. 내가 시청률이 진짜 저조했는데 우리 막걸리나님 때문에 내가 시청률 30명 이상도 한번 찍어봤어.
저 누구야? 저 누구야?
진짜 우리 막걸리나님 때문에 내가 나 같은 학고 스트리머가 시청률도 30명 이상 한번 나와봤단 말이야.
누구야?
막걸리나님 내가 뭐라고 내가 막 진짜 막 잘생긴 것도 아니고 노래를 막 소름 끼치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게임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.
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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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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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